다음번에는 목과 어깨 스트레칭인데요. 아무래도 보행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 하지만 목과 어깨가 잘 움직여야 회전하는 동작, 걷는 동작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좋습니다. 그래서 목 스트레칭은 측면으로 하실 건데요. 차렷 상태에서 오른손 위로 올려서 귀 옆을 잡아주시고요. 오른손으로 목을 당겨주시면 됩니다. 이때 오른쪽 어깨가 따라가지 않게끔 아래쪽으로 쭉 눌러주셔서 귀와 어깨가 늘어나는 느낌이 나도록 그대로 호흡을 뱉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대로 후 스트레칭해서 귀와 어깨 사이가 멀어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다른 몸에도 조금 힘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대로 두 번 길게 뱉어주시고요. 호흡. 왼쪽 어깨가 따라가지 않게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왼손으로 지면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. 한 번만 더 하실게요. 길게 호흡. 이때 얼굴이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것보다 약간 뒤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대로 이렇게 하시고 반대쪽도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목 스트레칭을 이렇게 해주시고요.